함께 보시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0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였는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네, 오늘은 함께 믿음을 증거하라 성령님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20장 이제 17절부터 시작됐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간 그가 전심으로 사역하면서 이제 3년간의 그 사역 가운데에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헤어짐을 준비하고 있는 바울의 고별 설교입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이 3년간 있으면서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세웠는데, 오늘 바울의 고별 설교를 통해 알 수 있는 바울의 그 3년간의 시간을 통해 바울의 사역자의 모습은 담대함의 모습이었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3년간 그가 담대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울이 에베소에 있으면서 3년 동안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는 그 삶 가운데 어떠한 부분을 보고 담대함이라고 말할 수 있냐면, 오늘 함께 처음 보았던 20절의 말씀에서 바울은 그가 말씀에 비추어서 말씀 가운데 판단하기에 내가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 각 사람에게 유익하다라고 생각되면은 꺼림없이 각 가정과 교회와 사람들을 향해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 집을 향해서 말씀 가운데, 각 교회를 향해서 말씀 가운데 선포했던 그 바울의 담대하고 거침없는 모습 가운데 오늘 바울을 마지막으로 고별 설교와 함께 헤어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바울이 에베소에 있으면서 바울이 세웠던 그 가정과 교회의 모습 가운데에 바울이 마지막으로 선포하는 이 고별 설교를 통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을 증거하기 위해 어떠한 담대함을 가져야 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그 시간이 무엇이 필요한지 함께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먼저 21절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오늘 21절의 전반절에 보시면 바울이 에베소에 있으면서 그가 말씀을 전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절에 보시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말씀을 증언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말씀을 증언한 사람이 유대인과 헬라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울이 유대인과 헬라인, 즉 우리 사람과 이방인에 대해서 그가 차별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동일하게 그가 말씀을 선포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유대인과 헬라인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 가운데에는 선택받은 사람이든 선택받지 않은 사람이든 그가 따지지 않고 복음을 위해 그가 말씀을 선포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다시 말해 바울은 사람 바라보지 아니하고 영혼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 바라보지 아니하고 영혼을 바라보았다. 오늘 바울은 우리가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가정을 세워가고 우리의 삶을 세워갈 때에 무엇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그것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보는 영혼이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워갈 때 우리의 가정을 가정되게 하고 우리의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한 영혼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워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은 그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만나는 각 교회와 가정들마다 그는 사람으로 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여러분, 바울은 가정과 교회를 향해 끊임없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까? 그가 유익하다라고 판단되는 것은 꺼림없이 말했다라고. 함께 우리가 본문의 말씀 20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아멘. 오늘 바울은 유대인에게는 이 말하고 헬라인에게는 저 말하면서 그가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그가 한 가지의 메시지를 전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사람 바라보지 아니하고 어떻게 그가 끝까지 영혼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가정과 교회를 세워갈 수 있었을까? 여러분, 오늘 바울이 어떻게 마지막까지 그 영혼을 사랑하며 바울이 마지막까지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면서 바울이 마지막까지 그 책임을 지려 하는 모습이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울의 삶 가운데 그가 스스로 그 마음을 결단했던 것이 아니라 물론 그 결단도 중요하지만 바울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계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가 바울처럼 한 영혼을 사랑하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영혼을 책임지겠다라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도 사람입니다. 바울도 사람이에요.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바울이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의 과거를 아는 그 사람들이 바울의 과거를 들추지 않았겠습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너에게 무슨 그런 할 수 있는 힘이냐고 바울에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을 아는 사람은 집요하게 바울의 과거를 파고들면서 바울을 험담하고 바울을 손가락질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이 이방인이라고 할 수 있는 헬라인에게 말씀을 전할 때 우리가 이 에베소 지역이라고 하는 곳은 아데미의 지역이라고 할 만큼 우상이 강한 것이었고, 우상이 강하다라는 그 말은 복음에 대한 그만큼의 반발이 심한 곳에서 바울은 복음의 황무지에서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그가 그의 사역들을 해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바울의 인간적인 어려움 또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바울도 사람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의 삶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어떠한 힘듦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한 영혼을 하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마지막 절에서 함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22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울이 정말 중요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보라, 나는 성령에 매여, 성령에 매여. 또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나의 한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다음 장소를 준비하고 있지만 나는 그곳을 알지 못한다라고. 여러분, 바울은 솔직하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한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 삶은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인정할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의를 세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갈 길을 자기가 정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나는 알지 못하지만, 나는 힘이 없지만, 나는 감당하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에 나의 한계를 넘어 감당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의 그의 삶 가운데 우리와 동일한 부분이 있다면 오늘 바울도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이고 오늘 우리의 삶 동안 우리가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의 삶 가운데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에 앞으로 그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 알지 못하는 그의 삶 가운데에 바울은 자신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승부를 걸었던 것이 아니라 바울은 불확실한 미래이지만 오늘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나아가는 그의 삶 가운데 그가 승부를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도 그러한 알 수 없는 미래 가운데에 믿음으로 다음 여정을 준비하며 에베소에서 마지막으로 그의 고별 설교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또 성령님께 우리가 우리의 승부를 걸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오늘도 마찬가지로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갑니다. 어쩌면 알 수 없는 그 두려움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문제 앞에, 불확실한 미래 앞에 그 두려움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 매인 바 되어 내가 보기에는 불안해 보이고 내가 보기에는 불확실해 보이는 그 상황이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확신 가운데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그 복된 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마지막까지 거침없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마지막 말씀에서 보라 나는 성령에 매여 있느라는 그 고백 가운데 우리 삶을 점검할 때에 오늘 여러분들이 매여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묶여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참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일 수 있고 나의 부족한 모습일 수 있고 또한 그것이 물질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만약에 매여 있는 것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인정하고 고백하십시오. 오늘 바울의 삶 가운데 바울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삶의 역사의 시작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가능하다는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성령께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워 가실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22절의 말씀을 같이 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보라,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보라, 이곳에 있는 행복이 가득한 교회의 모든 성도가 성령께 매여 오늘을 살아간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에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멋지게 세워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며 기억하는 것은 늘 언제나 문제의 답은 하나님께 있고 또한 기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선택이 아닌 하나님께 답이 있고 내 의지가 아닌 성령님의 이끄심의 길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더욱 하나님께 매인 바 되어 살아가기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곳에 있사오니 우리 연약함의 고백을 주님 들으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다듬어 주옵소서. 내 힘으로 무엇인가 할 수 있음을 고백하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귀한 사역 가운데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